엊그제 우리가 소금쟁이 만났을 때 우리 태환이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태환 씨가.
아, 그치, 태환 씨.
네네. 태환 씨가 벌써 소금쟁이를 했었으니까 이제 5년이 넘었고
네.
6년째지?
네.
6년 차 이제 돼가잖아요.
충전이도 6년차 아니냐, 우리한테?
음,
저는 2015년이니까요. 15, 16, 17, 18, 19.
음, 음.
5년 차. 네.
5년이구나.
내년 되면 6년 차입니다.
네네. 초창기 멤버이고 그다음에 그전에 또 권리분석 들었던 교육생이기도 하고.
네.
근데도 지금 SM까지 들어왔잖아요.
네.
근데 이제 태환 씨가 하는 말이 그냥 대표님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다라는 주의예요.
음, 음,
자기가 방황하다가 그때도 협회를 만났던 거고, 협회 와가지고 그냥 계속 몸담고, 대표님
음,
참 보면 안 변해.
옆에서 꼭 가야 된다.
네.
시키는 대로만 한다.
음,
이런 얘기를 했었을 때,
요즘에 스파레쥬 된 뒤로는 막 되게 막 감탄하고 막 그런 거 알아?
그러니까.
음,
그 방송 듣고?
그렇기도 하고, 대표님 엊그제 그 토요일 날 우리 태안 씨 물건 다가구 건물 대표님에게 해줬잖아요.
찝어줬죠.
그때도 지금 6년을 공부했던 친구인데 여러 건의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그 대표님이 막 이렇게 설명해주면서 했었을 때 막 이러면서 온몸에 소름 돋는다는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하니까 이제 못 느꼈던 막혔던 것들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이렇게 뜰보져 나가는 그 느낌이 있었는지,
음, 음,
그렇지.
아, 대표님의 사고가 이렇게 흐르는구나 이렇게 느꼈다고 얘기를 하면서, 아, 정말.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스파레쥬는 한 번 들어서는 솔직히 깨우침이 안 와.
음, 음,
음,
수련하면서 공부하고 훈련하고 사건을 접해가면서 철학을 좀 다듬어야 돼.
음, 음, 네,
음,
그잖아. 어떻게 그런 정도의 이론이 어떻게 뭐 하루에 아침에 이루어졌겠어.
음,
음,
다양한 임상 실험 끝에 나오는 어떤 이제 기술이었거든.
음,
내가 정립한 거거든. 그러면 그 정립한 게 당연하게 그 다양한 임상 실험, 다양한 물건들, 다양한 경제의 그 어떤 불황 속,
음, 음,
음,
내가 투자해왔던 게 완전히 IMF부터 시작해서
네,
음,
부동산이 쳤을 때 노무현 때 올라갔다가 이명박 때 또 추락하고 막 나는 지금 내가 하는 경매 20년 사이에 지금 뭐가 있냐면 IMF라는 큰 충격이 있었잖아.
음, 네, 음,
서브프라임 충격이 있었잖아.
네, 네,
그잖아. 그 부동산이 막 내려앉은 걸 경험했던 시절이야 나는.
음,
그걸 다 겪어왔잖아.
네,
그러니까 그 사이에도 통하는 기술인 거지.
음, 네, 네,
그잖아. 풍랑이 쳐도 통하는 기술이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편할 때 이 기술을 배우면 편한 식으로만 이해를 한다는 거지. 근데 이제 이거를 조금 경기가 어려울 때도 이 기술이 만들어졌겠다라는 이 기술의 출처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아, 요거를 평탄한 때의 사고방식으로만 볼 게 아니고 막 그 부동산이 경기 하락을 치고 금리가 폭등하고 할 때도 요 기술이 유지됐었겠구나라는 걸 추론할 수 있잖아.
음, 음,
그럼 그 추론을 하면 그럼 내가 인식하는 면 말고 다른 뒷면이 있겠지.
음, 음, 음.
이렇게.
음,
그거를 추론을 해야 돼.
음.
그게 제대로 보는 거지, 온전히.
어,
네, 그때 당시에 시대 배경을 좀 반영을 해야 되는
보통은,
그게 중요한 거지.
거예요. 네네.
보통은 모든 사람들이 어떤 시대 배경을 갖다가 이게 바라보는 게 아니고 그런가 보다 그러려니 그냥 그럴 수밖에 하면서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잖아요. 그 대충 거기에
그러니까
음,
맞추고.
자기의 시야로 자꾸 요만한 바늘구멍으로 보려고 하니까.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어떤 이제 첫 단추가 우리가 경매 편견을 덜어라라고 가르치잖아.
음, 네,
편견을 없애고 봐라.
음,
네,
그게 이제 종목, 뭐 금액, 그 다음에 또 지역 편견이라는 거는 대표적인 세 가지일 뿐이고, 내가 했던 경매 기초반의 경매 편견들 보면 다양해.
음, 음, 음,
음,
부자 마인드에도 경매 편견들이 챕터가 이렇게 있잖아.
네네,
네,
그 챕터에는 지역, 종목, 금액 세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가 더 많아.
음,
그거를 깨야만 경매 기술이 습득이 돼.
음,
음, 음,
그게 열려야만. 그걸 내가 제시한 게 이래독이었고, 그런데 그게 깨지지 않고 요만한 구멍으로 계속 가지고 있으니까 아무리 설명해도 못 알아듣는 거야.
음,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래서 못 알아듣으면 이제 고집이 완고해서 그래, 통상.
음,
이 고집만 버리면 되거든.
음,
네네,
음.
마지막에는 특강 마무리했는데 이거
네, 네,
네.
빠지지 말고 형섭이한테 편집하라고 그래라.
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중단아.
네.